막 피가꾸렁 있던 거 나오고 하면은 좀
어, 미쳐버리겠는데?
아프긴 아프고 그런데 잡을 수는 있더라고요.
피가, 피갑이?
근데 맵을 좀 많이 타요, 진짜 확실히.
어, 그러겠네요.
운수랑 하면은 계속 빽빽하게 몹이 많아야 운수가 이제 용오름으로 데려오는 것 자체가 한계가 있잖아요.
음, 에, 음.
근데 또 법사한테 지금 줄 수 있는 최고의 댕감 겸 그 공격 시너지를 줄 수 있는 건 또 운수인 것 같거든요. 운수
요번에 그, 저기 뭐야, 서면이 보석, 그, 바뀌는 옵션 중에는 가능한 보석들은 없어요? 대처할 수 있는 보석들?
마인 때 적용되는 게
뭐, 정피 감소 강한 자라든지 뭐, 이런 거.
강한 자는 지금 방금처럼 한 85단 돌 때 좋을 것 같고요. <laughs>
어, 또, 다른 뭐 도움되는 보석들 없나? 회피나 뭐,
신곡이 회피가 붙었는데 신곡이 좀 버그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신곡 쓰니까 그 신곡으로 내가 회피를 한 순간에 들어온 공격 같은 건 바로 적용이 안 되는 건지 좀 이상하게 아프더라고요.
음, 어,
신곡을 그냥 단순히 써서 아플 수도 있는 것 같긴 한데
어, 아, 이거, 있구나, 이게.
일단은 증통제만 쓰면은 일반 몹 구간에서는 거의 신곡보다 더 좋은 효율을 낼 수 있긴 해서 신곡 쓰고는 있고,
이거 뭐, 방법 모르는 사람들은 힘들겠는데?
운영이 다르긴 하죠.
그러니까, 수도 폭장도 그런데, 운영을 못하면 그래도 깨당인데, 와, 마인도 더 힘든데, 이거? 그 의미를 알고 이렇게 해서 넘어가야지, 이게 어그로도 끌어야 되고, 어떻게 해서 데리고 가야 되고, 그걸 해야 되는데, 의미를 모르면은, 그냥 막 잡다가 하니까.
그쵸, 그쵸. 내가 지금 내가 뭘 해야 되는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, 나는 지금 제일 세다.
그러니까.
나는 지금 이제 그냥 더 몹이 필요하다. 지금 안전하게 최대한 몸살려야 된다. 이런 거를 이제 알고 해야 솔플은 누가 뒤치다꺼리 해주지 않잖아요.
음, 그러니까, 혼자 알아서 다 해야 돼서.
네.
무기는 서빈님 그럼 뭐가 좋아? PG0이 좋아? PG0 제감이 좋아요? 뭐가 좋아요?
근데 무기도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전 지금 공속 붙여놨거든요.
음,
공속을 붙인 게 빠른 변신이랑 조금이라도 더 빠른 변신이랑 찬토 이거 중첩 있잖아요. 이거 좀 더 빨리 쌓으려고.
아,
다른 데서 공속 붙여봤자 무기 공속 7%는 거의 한 10% 정도 효율 나오니까.
그죠, 뭐, 나중에 뭐 장갑에서 지능 빼고 뭐 공속을 붙이더라도 뭐 상관,
근데 또 지금 또 증통제 쓰는 거 생각하면은 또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해놨어요.
음. 광피가 그러면 붙일 수 있는데 붙이면 좋겠네요, 광피도.
광피를 이제 붙인다면 제가 이제 졸업으로 생각하는 건 장갑에서 쌍극의 풀감의 광피 이런 건데, 그런 건 이제 신이 주시는 거고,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쌍극에다가 광피 제감, 그죠?
광피를 제일 일반적으로 붙일 수 있는 데가 아마 어깨일 거예요.
그쵸? 어깨가 기본 들어가 있지.
네, 어깨가 근데 자감이 기본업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
저기, 제감이?
아니요, 자감. 자감이 기본업으로 붙어.
아, 자원 감소?
네, 자감이 꼭 기본업으로 붙어 나와서 저것도 먹기 은근 짜증날 거고, 찬토 마력원에서는 이제 쿨감 8 기본 붙어 나오면 지능 날리고 마력원에서 광피 20 챙길 수 있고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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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. 음,
반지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후광이나
나침도 쪽에서는 괜찮겠네.
나침도도 괜찮아요. 근데 나침도는 수기님 어차피 갖고 계시니까 별로 상관없는데, 나침도랑 둘 다 저는 붙일 수 있으면 둘 다 붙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어, 어차피 알라이즈 후광은 제감 하나 붙이는 게 나을 거 아니에요, 그죠?
네.
어,
마인도 지난 비르 때 광피가 괜찮아 마지막에 많이 떴었거든요.
음,
지금 광피가 만약에 각광 받게 된다면 어깨 그리고 무기에서 무기 장갑 마력원 트리플? 그 정도 노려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, 또 이게 4인 파플 가면 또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.
음,
4인 파플 가면은 일단 부두가 공속 올려준 게 있잖아요.
음.
부두 공속 20%랑 그거밖에 없나? 수도 단죄는 안 쓰고 그 뭐지? 치유진원에 환난의식 있을 것 같은데.
만난 이후로 악마들이 내 발렘을 두려워하는지 것 같나?
저도 근데 막 테섭에서 팀으로 해볼 기회가 별로 없어서 오늘 겨우 2인 한번 해본 거랑.
테스트에서요?
네네.
사람들이 없어. 4인 해가지고.
네네.
아니, 그 4인 그 악사가 꾹 들어가야 되나?
테섭이 이번에 제 생각에는 그 잘린 새끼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이번에 테섭 지금 4인 1등 하고 있는 팀 있죠.
음, 음,
저기 4인 1등 하고 있는 저 팀이 중국 애들인데 쟤네들이랑 친분이 좀 있었거든요.
음,
아, 지금, 아, 이건 시즌이구나. 스탠에서 일단 저 유루즈 저기 길드 애들이 친분이 있었는데 저기 노키아 빼고 다 잘렸어요, 쟤네.
음. 어, 그러네.
노키아 한 명 살아남아있고 저것도 기록만 남아있는 거지 저기 이 법사랑 악사랑 부두랑 셋 다 잘렸어요.
음.
이게 네 명이서 하는데 이제 악사 대신에 다른 캐릭터가 못 들어가나? 야만이나 뭐 성전사가 됐든 뭐가 됐든. 아직 뭐
이게 악사가 이번에 버프가 큰 게, 일단 동료가, 네, 동료가 이번에 늑대 동료 있죠.
악사 버프가 커요? 오,
저거, 늑대 우는 거.
음.
저거 단독 연산됐어요.
아, 그래요?
저거 하나만 해도 크고, 뭐, 악사가 걸어줄 수 있는 거 생각보다 많잖아요. 죽표도 있고, 거기다가 악사가 일단 몸몰이가 지금 돼요.
어.
그래서 야만,
아, 그 다발로 쭈룩쭈룩 쏘면 다 오던데?
그거, 다발로 쏴서인가?
주변 몹이 다발이 기니까는 거의 그냥 미친 듯이 달려붙더라고.
그, 서사시의 끝이라고 속박탄 저걸
응, 응,
뭐 어떻게 올가미 써가지고 땡긴 거지 싶은데.
응.
다발로 극확 15%도 줄 수 있고, 결빙속도 쓸 수 있죠.
응, 응, 응.
잘득독도 쓸 수 있고, 보호세뇌로 그거 데미지 감소도 해줄 수 있고, 죽표에다가 동료 쓰고, 악사가 버프를 꽤 지금 줄 수 있게 됐어요.
어, 많이 들어가는구나. 와, 요번에 한 120단 넘겠는데, 그런 시즌은?
네, 법사 이번에는 진짜 운영이 더 빡셀 것 같기도 하고, 이 몹 정리는 솔직히 그렇게 예쁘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.
음.
왜냐면 천토 웨이브는 그냥 넓게 때리잖아요.
그치, 그치, 그치. 어, 쫙 때리면 되지.
네, 몹이 많으면 돼요. 그냥 많으면 되는데,
그치, 그치. 정피, 정의에다가 그냥 주르륵만 있으면.
네, 필요한 정이 없다거나 뭐, 그러니까 이게 제 생각에는 법사가 센 시기가 정해져 있어요.
아까 같은 인생맨 나오면 대박이겠는데. 아,
그래서 법사는 무조건 톡을 해야 되고, 나 지금 막 변신했어, 존나 쎄, 몇 초 뒤에 버프 2개 있던 거 중에서 하나는 사라질 거야, 그때부터 드리블 하자, 이런 식으로 콜을 해주면은,
음, 최고 드릴 때 머물고, 저? 가자 그러면 그 신어주고. 필요하겠네.
그렇죠. 그 내가 강한 마인일 때와 약한 마인일 때를 알고, 약한 마인일 때, 지금 마인일 때가 내가 몸도 튼튼하고 순간이동도 2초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동성도 제일 좋고 안전하기도 제일 안전하기 때문에 이동을 많이 하는 게 좋고, 그 자리로 이제 새로운 포인트가 잡히면은 거기서 이제 그 근처에 새로운 몹들 해서 법사 그 자리에서 이제 외면 깔고 진원 연타하면서 법사 살리면서 법사 재변할 수 있게 해주고, 악산 뒤에 있던 거 다시 땡겨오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딜을 해야겠죠.
음, 음, 음. 그러네. 야, 이번 시즌 되면은 엄청 단수 대균이 올라가겠는데?
근데 법사가 지금 테섭에서는 애들이 열심히 안 해서 그런가 104단, 시즌 104단이 꼴라인거든요.
맞아, 시즌 아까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
네.
거의 104단이 90에서 100 그 사이던데? 아니다, 900에서 1000 사이, 레벨이.
네네네네.
정렙이.
네. 근데 쟤네들 기록도 불새 이거 너프 되기 전에 찍은 거예요.
아, 그 전이에요, 그게?
네, 버프 됐을 때예요.
아, 그럼 차이가 좀 있나? 그게?
의외로 단수가 많이 안 올라갈 수도 있긴 한데, 쟤네들이 그렇게 잘하는 애들이 아니라면, 뭐, 아닐 수도 있죠.
의외로? 음. 정렙 천정 정도라 예상하고서 저 정도면 뭐 엄청 나오겠는데, 2000대만 돼도. 이게 불새가 딱 갖춰주고 어느 정도 일반 고가가 고대가 템이 아니라도 초반에 템만 이렇게 템트리만 맞춰줘도 어차피 마인 변신에서 불새 효과를 보는 거라 데미지가 크게 뭐 20만 30만 돼도 대균율 막 70, 80단 막 가던데.
일단은 세트 효과 자체가 제일 중요하긴 하니까.
그게 변신해서 폭딜이 올라가니까.
세트 효과만 다 갖춰지면은, 지금 저는 쓰고 있는 게 후광 쓰고 있잖아요. 제 개인 그냥 생존하려고 파르산 후광 쓰는데 또 4인 가면은 이제 걔네들 그 파르산만 집어넣고 네, 회동 쓰거든요.
음, 음. 원소스나? 쭉 올라가니까 피가.
네네. 그러면 지금 2인 기준으로 2인 버프 정도만 받고 내가 세게 눈동자 반지 정도만 밟고 세게 딜 들어갈 때 한 8천억 웨이브당 정도 뜨는데, 그게 이제 악사 각종 파플 버프를 받은 상태에서 이제 그 회동까지 돌아간다 치면은 엄청 센 딜이 나올 수도 있긴 있죠.
음. 어. 그렇게 폭딜이 확 나오겠는데 뭐. 그런 식으로 해서 운영을 하면은 이번 시즌도 되게 빠르게 갈 것 같은데 내업이.
레버 근데 경험치도 줄긴 했잖아요. 그게 얼마나 높은 단수를 가느냐가 문제인 것 같긴 해요.
단수는 되게 높을 것 같아요.
뭐 공격력이랑 피통 너프되긴 했으니까.
그래서 좀 더 빠르게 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서포터진들이 회속 그 뭐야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회피하고 뭐 방어력 쪽, 생명력 회복 쪽 이런 보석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파티 어차피 다 곱하기 되면은 생존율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예상보다.
음.
재밌게 시즌 6도 재밌겠네. <laughs> 누구랑 달려요, 서빈이 이번에는?
<laughs> 아, 저 뭐지?
아직 안 정해졌어요.
그냥 뭐 그 유명한 사람들 그런 건 아닌데 저도 어쩌다가 알게 된 분들인데 이분들이랑 나중에 시즌에서 2인도 하고 3인
그래요. 좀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과 참 좋지.
2인도 하고 3인도 하고.
어차피 법사 하실 거잖아. 법사 하셔야 되잖아.
전 뭐 법사만 계속 했으니까 3시즌부터. <laughs>
법사 하시는 게 낫지. 다른 분들이 조금 서포터 좀 해서 받쳐주면 금방 하지.
저는 맨 시작하면 부두 아니면 수도로 시작을 해서.
또 다행인 게 서포트하는 사람들이 법사를 별로 안 좋아해요. <laughs>
<laughs> 다행이네. 아니, 그 서퍼 좋아하는 사람들은 서퍼만 하시더라고.
예, 약간. 근데 지난 시즌 돌개보다는 이번 법사가 이제 그 어느 정도 딱 중간에 선이 있을 텐데 딱 그 선 밑으로는 너무 못할 거고 선 위로는 이제 그냥 정렙 줄 세우기일 수도 있고 그래요.
음, 맞아, 맞아. 이게 폭딜이, 아니, 폭업을 할 수 있는 그 단수가 이제 세트템을 딱 맞춰서 어느 정도 밸런스가 딱 맞췄을 때 법사가, 딜러가.
그죠, 그죠.
서포터들은 금방 맞히거든요?
네, 맞아요, 맞아요.
고를 때,
그냥 뭐 너한테만 했어도 처음에 서포트는 할 수 있는데 뭐.
아, 맞아, 맞아. 어차피 법사가 델세를 준단 말이에요. 그죠?
네, 맞아요.
파열이나 이런 쪽으로 먼저 가더라도 정례 뭐 파밍하고 뭐하고 뭐하고 해서 한 150, 100렙? 정피 100? 200? 이틀이면 200, 200, 300 거의 가거든요? 이틀 조금 저녁 되면은?
그죠. 그냥 잠 안 자고 달리면은 솔직히 처음에 금방금방 오르긴 하죠.
금방 올라, 금방 올라. 이틀 때부터 대균열이 50단, 60단, 70단 계속 나와. 그러면 그 파티원, 그 네 무리 4명은 쫙 올라가는 거야. 계속 하는 거야, 그냥 하루 종일.
<laughs> 지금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 모르겠어요.
그렇게 해서 포가 올라가더라고.
시즌 짧잖아요.
3개월.
시즌은 짧기 때문에 스탠은 대균열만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간 템을 득템할 수 있잖아요.
그치, 그치. 하기야, 그래.
필요한 템.
어.
근데 마인이 또 재감 꼭 붙여야 되고 이런 부위가 존나 많다 보니까 처음에 필수로 큐브를 존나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그래가지고 저도 지금 시즌 그냥 창고만 까먹고 나올까 그 생각 중이었어요.
<laughs>
<laughs> 시즌 5도 창고만 1400 때리고 까먹고 나왔어요. 확실히 내법 그게 손해를 많이 봤어요. 한 300에서 400 정도 손해 봤어요.
시즌 하는 동안요?
음,
저는 스탠을 아예 안 하니까, 뭐, 저는 그전에는 한 시즌 한 두세 달 하다가, 아, 씨발, 쌌다 그러면서 그냥, 이제, 접속 안 하다가 새로 시즌 열리면 오고 그랬는데, 이제 시즌이 짧아지니까, 아, 이제 템 다 맞췄다 하니까, 한 달 후 시즌이 종료됩니다, 이지라고.
음, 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<laughs>
그럴 수도 있어. 걔 뒤통수 치고, 씨.
그래가지고 저 어떡할까 지금 저도 고민 중에 있어요. 어차피 정렙을 올리려면 스탠에 있는 게 난데
그쵸. 근데 내년쯤 해서 또 확장팩이 나올 분위기긴 하던데요.
후다다다닥 시즌에 참고 좀 먹고. 그럴 것 같은데? 예.
네, 카도라들도 많고, 그래서 저는 뭐 어차피 시즌 게이라서 처음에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. 막 아무것도 좆도 없을 때,
그거 맞아. 나 그때가 제일 재밌어.
좆도 없을 때 막, 야, 씨발, 너 6성 맞췄, 내가 제일 먼저 6성은 나만 따라와, 그러면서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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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뭐 하나 나오면 우와! 어떻게 했다고 막 그러고.
그러니까.
그때가 진짜 디아가 재밌을 때야.
네, 맞아요.
근데 새로 시작하시는 내 방송도 한 보면은 되게 버스 탈라 그러잖아. 재미가 없어. 진짜 재미없어.
음. 또, 버스 타다 보면은, 그 사람이 버스 돌아주다가 어정쩡하게 나가면은 갑자기 상병신 되잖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내 눈은 이미 백윤열 55단 버스에 맞춰져 있는데.
그래, 맞아. 제가 시즌 5 하면서 딜러가 이제 갑자기 죽어가지고 망해버렸지.
아,
최고 중요할 시점이었었는데 그때가. 왜 그렇게 돼버리더라고.
좋은 멤버들이 있는 게 중요한 것 같긴 해요.
맞아요.
저도 이번 시즌에 아예 처음에 90단 깰 때까지만 해도 진짜 거의 솔플만 했거든요. 그러다가,
아니, 이거를 시즌에 계속 캐릭터를 리허설을 하고 계속 키우다 보니까 시간이 점점 점점 빨라져.
네.
시즌 5 때도 3시간 16분 걸렸어요.
아, 아,
유튜브에도 올라가 있는데 그걸 계속 연습하다 계속 연습하다 보니까 시즌 3, 4, 5까지 계속 하다 보니까 와, 엄청 빨리 깼어요.
<laughs>
그 방법이 따다따다따다딱 있어. 언제 무기 시점, 언제 필드, 언제 그게 있어.
아, 언제 무기.
따다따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따다다다다 찍게 되더라고요.
음,
근데 어차피 뭐 주구장창 하는 사람은 못 따라가고 어차피 우리는 자면서 <laughs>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절대 못 따라가더라고.
그죠? 네. 음. 처음에, 네, 맞아요. 처음에 한 2시간 이겨놨다고. 난 그 사람 안 잡아버리는데, 뭐.
어, 한숨 자고 일어나면 나는 이제 첫날 진짜 빡시게 했다고 뭐 120에서 110 찍어놓고 자면은 다음날 되면 그 사람들 230, 250 달리고 있어.
맞아요, 맞아요.
계속 잡아 돌리는 거야. 그냥 씨. 대리인을 하든 뭘 하든 했든 계속 잡아 돌리더라고.
그래서 처음에는 코어템이 진짜 빨리 나오는 게 되게 중요해요.
와. 아, 그런 사람들 있어요. 되게 운 좋아가지고 막 그 뭐야 그 뭐죠?
네.
고블린 그거 신단 나오는 거 떼거지들 그런 거 만나는 사람들하고 그 다음에 젖소 끌창 빨리 나와가지고 끌창 빨리 돌고 하는 사람들 되게 빨라요.
아, 어,
템트리 막 진짜 찬토 막 3천짜리 하나 주워가지고 막 씨, 하는 사람들도 있고 되게 있어 운 좋은 사람들.
아, 전 이번에 돌개검이 일단 후광이 정답 한 400 넘어서 나왔고, 후광이 없으니까 처음에 후광 없이 생겨내면 되잖아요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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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 돌개검도 한 500, 500, 600쯤 돼서 나와가지고, 씨발.
고생했지. 아 고생해.
처음, 근데 그것도 고대가 아니니까 카나에 넣고, 태양수호자 고대 하나 들고,
음. <laughs> 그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. 아시는 분들하고 같이 해서 주르륵 해서 하면은 진짜 재밌어.
맞아요. 그죠. 시즌 초가.
맞아.
진출창 보면은 오랜만에 접속하는 사람들 엄청 많잖아요.
아, 맞아. 그때 되면 어떻게 다 와.
네, 맞아요.
귀신같이 와.
뭐 귀신같이 와서 나뭇잎 한 30개 있고 막.
한 3주 하다가 또 한 달 하다가 또 없어져. 조용히 사라져. 막. 질리니까. 시즌이 그래서 조금 빨리 끝나면 뭐 좋게 해도 좋은데, 새로 하는 사람들은 흥미와 재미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금방 질려가지고 게임 자체가.
음, 네, 맞아요.
근데 보상 자체가 너무 좀 좁아서 하기가 싫어. 아.
보상이 예전에는 시즌에 특권이 있었는데,
음. 아니, 그러니까 이거를 뭐, 시즌 정렙 뭐 이렇게 해서 경험치 플러스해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약간의 알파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 뭐 정벌 보너스에 뭐 경험치 뭐 10억 포인트라든가 뭐 이렇게 줘가지고 그게 좀 곱하기 돼서 하면은 조금이나마 많이 하면 또 스탯은 난리 나지 또.
시즌, 아,
많이 돼버리면 또 스탯 난리 나니까.
저는 시즌 전용템이 그냥 있었으면 좋겠어요.
아, 옛날처럼
단순히 호기심, 이런 걸 자극할 수 있는데, 물론, 고파멸이, 그땐 정전기가 OP이기보다도 고파멸이 개사기라서,
옛날처럼 옛날처럼 정전기 때가 그랬잖아요. 맞아, 맞아, 맞아. 근데 스탠은 못하고 시즌은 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있어서 좋았는데 그걸 파괴해버렸잖아요.
네, 네.
그리고 시즌